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마쌤 장홍상입니다. 제가 아는 분들 중에 타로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시다는 분들이 좀 계셔서요. 오늘부터 조금씩 제가 타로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조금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타로 쪽으로 이제 그 미술치료 상담센터 협회에서 이렇게 자격증을 1급 심리상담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취득을 했고요. 뭐 여러 종류의 타로에 대해서도 상담도 하고 공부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타로에 대해서 뭐 다 자세한 이야기는 못하지만 기본적인 설명을 조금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로의 카드는 모두 78장의 이렇게 카드가 있습니다. 78장에. 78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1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다 더하면 78이 되는데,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모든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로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로라고 하는 카드는 상당히 역사가 상당히 이제 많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보통 이제 이게 이집트의 두루마리 타로라든가 또는 이탈리아의 로티 타로라든가 뭐 여러 타로도 종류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타로는 TAROT인데 이것은 그 운명이라는 WHEEL, 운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로는 이제 뭐 여러 기원에 대해서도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뭐 중국에서 만들어졌다 고대, 또 이슬람에서 만들어졌다, 이집트에서 만들어졌다 이런 설이 있는데, 뭐 그것보다는 타로라고 하는 것 자체를 가지고 어떤 우리 인간의 운명을 점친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적인 것을 조언을 하고 상담을 해준다. 그래서 이 타로 카드는 보통 800종 이상이 있다고 합니다. 800종 이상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타로 카드는 1월부터 12월까지 합해서 78장의 카드가 있고, 이 타로 카드는 뭐 여러 가지 용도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심리 치료용도 쓸 수 있고요. 또는 교육용으로도 쓸 수 있고요. 상담의 도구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간의 영성에 대해서 개발하는 그런 의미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타로 카드를 이제 공부하면 좋은 게 되게 일단 재미도 있고요. 또 호기심이 많으면 신선하기도 하고, 또 이 내담자 중심의 그런 상담을 유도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걸 이제 client centered counsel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클라이언트가 고객이라는 뜻이고요. 이 centered라는 게 중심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고객 중심의 그런 그 내용으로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요. 여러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로 카드의 기본 용어로 보면 타로를 상담해 주는 사람을 이제 타로 마스터라고 이야기해요. 마스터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로를 사용하는 사람, 이런 그 타로 카드가 있겠죠. 이런 카드를 사용하는 사람을 타로 유저라고 합니다. User. USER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타로 카드 한 벌을 덱이라고 그래요. Deck. DECK라고 하고요. 이 타로 카드를 땅에 펼쳐서 이렇게 쫙 이렇게 펼쳐 나가는 거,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shuffling이라고 합니다. Shuffling. 이걸 shuffling이라고 그래요. 그 쫙 펼치는 것을. 그리고 이제 타로 카드를 이렇게 막 이렇게 쳐서 여러 개의 뭉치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뭉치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런 것을 이제 커팅한다고 그럽니다. 커팅. 커팅하고요. 또 이제 이 타로를 하려면 이 스프레드 천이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스프레드 천이 또 있습니다. 타로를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타로에서는 메이저 카드와 마이너 카드가 있는데, 이 메이저 카드는 그 타로 카드를 보면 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뭐 그 내용도 있고 위에 이제 숫자도 있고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것을 이제 메이저 카드라고 보십시오. 여기 위에 숫자가 있죠. 숫자가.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영어로 써진 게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으면 메이저고요. 이 위에 있는 그 로마자는 있는데 밑에 영어로 된 그림이 없죠. 이런 걸 이제 마이너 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메이저 카드는 22장이 있고요. 마이너 카드는 56장이 있어요. 그걸 합하면 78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타로를 통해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rapport가 형성이 돼요. 라포. 그 영어로 이제 원래 프랑스어인데 RAPPORT인데 rapport죠. Rapport. 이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제 친밀한 관계 이런 것들이 상당히 형성이 되는 것에 도움이 되겠고요. 그게 이제 중요한 거. 그리고 이제 타로를 상담하는 것은 이제 타로 카운슬링이라고도 하고요. 타로 상담이라고도 합니다. 이 상담 시 주의할 점은요. 상담을 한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비밀을 좀 유지를 시키고요. 또 상담에 대해서 너무나 이 내담자가 맹신할 필요는 없어요. 그걸 보고 아, 내 상황이 이렇구나 이런 걸 보면 되겠고요. 또는 어떤 약물에 중독된 상태에서 상담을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윤리적이고 도덕성에 위배되는 그런 상담, 예를 들어서 도박이라든가 경마라든가 주식에 관한 상담 이런 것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기본적인 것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타로의 이제 메이저 카드 22장 이것에 대해서 좀 시간이 되는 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영마쌤 장웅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